예, 오늘은 우리 사도행전 우리 21장 우리 11절부터 우리 13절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애매할 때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도 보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헷갈리는 것을 보게 되죠. 그죠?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이런 문제를 두고 말이죠. 바울 주변에 있는 우리 형제들, 믿음의 형제들은 또 심지어 이렇게 예언하는 분들, 그죠? 그럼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먼저 우리 사도행전 21장 11절에 보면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말이죠. 예언을 하는데 예언의 내용이 이런 거죠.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그죠? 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는 거죠. 바울의 띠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말이죠. 이제 수족이 결박당한다는 거, 그죠? 그런 어떤 예언의 말씀 주셨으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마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 자기 생각으로 이야기했나요? 오늘 본문에 보면 누가 말씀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기를. 그죠? 분명히 성령께서 말씀을 주셨단 말이죠. 자, 그런데 그죠? 우리 성경 9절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이 사람만 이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고요. 또 다른 형제들도 말이죠. 제자들이 말이죠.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만류했거든요. 사도행전 21장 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21장 4절 시작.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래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물론 여기서 제자들은 뭐 예수님의 제자들이기보다는 전체 문맥을 볼 때 이제 사도 바울의 제자들 또 믿음의 형제들이라고 보는 게 이렇게 좀 그 형제라고 보는 것이 맞겠죠. 그죠? 가까이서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물론 많이 아끼고 영적으로 늘 기도하면서 서로 이렇게 같이 나누는 그런 절친한 관계잖아요. 그들도 아끼니까.
예루살렘 올라가지 마십시오. 자, 그런데 그냥 생각으로 느낌으로 그랬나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그죠? 앞에는 성령의 말씀으로, 여기서는 성령의 감동으로 분명히 가시면 안 됩니다. 그죠? 분명히 말리거든요. 그럼 그 말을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런 참 바울을 아끼는 그런 마음에 대해서, 그런 말에 대해서 13절 사도행전 21장, 예, 우리 12절도 보겠습니다. 12절, 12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느니라 하니. 그죠? 그러니까 오늘 보면 그 주위에 있는 그 사람들도 말이죠. 더불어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마십시오. 근데 바울은 그 말을 듣나요? 안 듣나요? 안 듣습니다. 나는 예루살렘 올라가서 죽기도 각오했다. 그죠? 바울도 이렇게 오늘 본문에 보면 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그죠? 어떻게 보면 바울 아끼는 마음이고 말이잖아요. 그죠? 근데 왜 바울은 마음이 상했다고 했을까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말이죠. 바울도 예루살렘에 가야 된다는 걸 알았지만 막상 가려고 하니까 가기 좋을까요? 싫을까요? 싫죠. 사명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늘 기쁜 마음으로만 그리는 게 아니거든요. 주님 가신 길이기 때문에, 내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힘들어도 우리가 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바울도 참 안 가고 싶은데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니까 사명 감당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하면 참 내 마음이 상한다고. 그죠? 뭐 그런 심정 아닐까요? 물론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바울이 마음을 상하게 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이야기를 듣고 말이죠. 혼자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에 야, 어떻게 되나 고민 안 했겠습니까? 물론 나는 가야, 나 예루살렘 갈 거야.
그죠? 아주 확신에 차서 말이죠. 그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찾을 때에 이게 참 어렵습니다. 또한 오늘날도 말이죠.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이죠. 블레셋과 전쟁 치를 때에 다윗은 늘 묻거든요. 하나님, 블레셋 지금 이렇게 공격에 들어오는데 치러 올라갈까요? 말까요? 또 공격에 들어가는데 작전을 어떻게 세울까요? 하나님께서 작전 지시까지 받고 움직이거든요. 근데 오늘날도 그럴까요? 예를 들어서 말이죠. 우리 자녀들 결혼시켜야 되는데 배우자를 찾아야 되는데 한 세 군데서 이게 중매가 들어왔습니다. A, B, C에서 선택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무개야 A를 찍어라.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 우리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3장. 어떤 분들은 아직도 이렇게 구약에 나타나는 그대로 말이죠. 하나님의 지시를 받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사무엘상 23장 2절부터 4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이해를 위해서 시작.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 치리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자, 이제 1절에 보면 말이죠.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해 왔기 때문에 다윗이 묻거든요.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쳐. 근데 그 백성들은 말이에요. 주위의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아, 지금 우리가 무섭고 두려운데 치러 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 그러죠? 다시 하나님께, 하나님 분명히 치라고 그랬었는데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치면 안 된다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말씀하시죠? 올라가서 쳐. 오늘날도 이렇게 하나님 역사하실까요? 그 역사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오늘날도 그렇게 될까요? 그래서 우리 신학적으로 말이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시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된 뜻은 어디에 나타나 있죠? 성경 말씀 속에 나타나 있죠. 하나님의 성품이, 또 하나님이 뭘 싫어하고 좋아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죠? 그것이 성경 속에 다양한 성경은 사실은 말이죠. 이렇게 우리의 삶과 무관한 게 아니라 성경의 그 모든 스토리는 말이죠. 실제적인 삶의 이야기입니다. 무슨 이론, 뭐 학문 그게 아니에요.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해주셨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 다양한 삶의 이야기들이 성경 속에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죠? 이게 이제 하나님의 계시된 뜻이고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밀한 뜻입니다. 하나님의 감추인 뜻이죠. 이게 감춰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이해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죠. 그죠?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나요? 우리 한 구절 보겠습니다. 신명기 29장 29절. 신명기 29장 우리 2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감추어진 신명기 29장 29절. 시작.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그죠? 여기 보면 어떤 뜻이 있다고요? 감추어진 뜻이 있다는 거죠. 또 다른 하나는요, 나타난 뜻이 있다는 거죠. 그 나타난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듣고 행할 수 있도록, 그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걸 조금 어려운 말로 계시됐다 그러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원리를 가르쳐 주세요. 그죠? 다양한 상황 속에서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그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지 아닌지 알려 그러면 성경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감동하심에 또 민감해야 되거든요. 그죠? 그것을 가지고 실제 삶 속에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많은 경우에 믿노라 하지만 하나님 뜻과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싫어하면 그냥 내가 알아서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의외로 많죠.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오늘 좀 다루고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때때로 계시된 뜻이 있고 은밀한 뜻이 있고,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충돌을 일으킨 듯한, 그죠? 이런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죠? 먼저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말이죠, 응답받았다 할지라도, 그죠? 또 내 마음속에 확신이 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양심과 말이죠, 성경의 원리에 위배되면 안 돼요. 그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은 말이죠, 상식 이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고 상식 수준에 머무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상식을 초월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이성이나 우리 어떤 판단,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죠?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 내가 기도하면서 응답받았다고 하면서 나는 확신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죠? 사실 목회자로서 제일 그렇게 알고 싶은 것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선택일까? 그죠? 그걸 알고 싶거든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신다고요? 제가 이런 결론 내렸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말이죠. 집사님, 이런 결정을 하게 됐는데 그 과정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러면 되게 이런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제가 40일 작정기도 했거든요. 물론 귀한 일이죠. 왜 40일 작정기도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40일 작정기도 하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어떤 소원을 주셨나요? 그건 모르겠고요. 제가 기도하고 결정한 거거든요. 그게 다예요. 저는 목회자로서 정말 떠나보내면서 아, 하나님 저렇게 또 다른 곳에 참 쓰기를 원하시고 그러시구나. 뭔가 하나님 인도하심을 저는 발견하고 싶은데 제가 작정하고 기도했거든요. 제가 섣불리 한 게 아니고요. 제가 알아서 다 한 거라고요. 물론 다 말 못할 그런 그 있겠죠. 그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또 말 못할 그런 사연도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는 기도했다는 것 때문에 내가 생각대로 이렇게 하는 거를 하나님 뜻이라고 밀어붙이는. 근데 아닌데, 제가 볼 때는 아닌데. 그렇다고 뭐 아니라고 해도 말 듣나요? 이미 다 결정해놓고 왔는데요. 어쨌든 이런 부분에서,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발견하는 게 쉽지 않은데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시편 25편 14절. 우리 생활 가운데 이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시편 25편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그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구체적인 뜻을 발견하려면 평소에 하나님과 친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과 친밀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부모와 자녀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살면서 내가 낳았고 내가 기르면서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그래서 우리는 친밀하기 때문에 그를 알잖아요. 말을 안 해도 웬만큼은 압니다. 그죠? 하나님과 친하다는 것은 말이죠, 그분을 늘 경외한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고, 그죠? 그러니까 친밀해지는 거거든요. 이것이 선행돼야 됩니다. 늘 하나님과 코드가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는 게 쉽다는 거죠. 오늘 본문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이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리로다. 그죠? 친밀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그 약속을 말이죠, 알려주신다는 거죠. 그죠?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설교에 은혜 받았다는 게 다른 게 아니고요. 우리가 말씀 들을 때에 사실 목회자는 성도들의 사정을 거의 대부분 몰라요. 그죠? 말 안 하면요. 그걸 뭐 이렇게 뭐 영적으로 감지 능력이 있어서 말이죠. 아, 누구가 아플 것도 알고 뭐 이런 그게 아니거든요. 기도 제목도 말 안 해주면 모르거든요. 그죠? 안다는 게 이상한 거죠. 우리에게는 더 말할 수 있고 그런 걸 다 주셨는데 말 안 하면 모르죠. 그죠? 그런데 누구에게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가 하면 참 이렇게 늘 친한 자들에게는 내가 이 말은 나한테만 꼭 해주는 건데 알려주고 싶은 사람이 있거든요. 저도 오랫동안 상담을 많이 했지만 목사님, 이 말은요, 제가 누구한테도 이야기 안 했는데 목사님에게 처음 하는 거예요. 저는 참 고맙죠. 그죠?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물론 똑같지 않지만, 그죠? 그 관계 속에서 누구한테는 자신을 드러내고 성경 말씀하고 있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는 내 자신을 그에게 나타내리라. 또 부모도 말이에요. 어떤 자녀에게는 내 마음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자녀가 있잖아요. 그죠? 어떤 자녀는 이게 어렵고요. 그죠? 이 사랑의 관계는 그런 관계 아닙니까? 그래서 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분을 경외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데 내비게이션이 필요한데요. 시편 119편 105절, 우리 잘 아는 본문이죠. 시편 119편 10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죠? 주의 말씀은 참 우리가 캄캄하고 어두울 때에 말씀의 빛이 들어올 때에 환해지는, 그죠? 청계산 기도원에 어제 함께 갔을 때 그 산을 올라갈 때 말이에요. 얼마나 그 참 칠흑 같은 어두운 밤인데 후레쉬 하나 비추면 얼마나 환한가요?
잘못 걸으면 넘어지기도 하고 돌부리에 이렇게 걸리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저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그죠? 내 길의 빛이나이다. 이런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하면 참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아는 또 다른 방법이 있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우리 요한복음 7장 17절. 요한복음 7장 17절. 예, 요한복음 7장 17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말이죠. 이해가 안 돼도, 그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셔서 원수를 위해서 축복해라, 위해서 기도해라. 아, 싫거든요. 미워 죽겠는데 기도가 되나요? 그죠? 하나님 왜 저만 그렇게 해야 돼요? 뭐 이런 마음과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 근데 이해는 안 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할 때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러니까. 좀 달라도 내 스타일이 아니라도 결과적으로는 유익하니까 한번 그래 보자. 그렇게 하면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그래서 그랬구나. 그걸 안단 말이죠. 마치 우리가 이 딸이 말이죠. 어머니 마음을 잘 모르다가 시집 가서 아이를 낳아, 난 아이를 놓고 보면 아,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했네, 이렇게 했네. 그때야 철이 드는 것처럼. 그죠? 우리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도 하나님 그래 말씀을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말씀을 이렇게 가르치지만 사실은 그대로 순종하지 못할 부분 너무 많죠. 뭐 저 자신도 아, 하나님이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순종할 때에 깨달아지고 뜻을 아는, 아, 이게 하나님 마음이구나. 그죠? 그런 것을 발견할 때가 우리가 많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뜻을 아는 비결은 바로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에. 또 성경은 말씀합니다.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때에 훌륭한 지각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죠? 영적인 지각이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똘똘해야 되거든요. 뭐가 뭔지 모르고 지혜가 부족하면 인생을 힘들게 살아갑니다.
그죠? 어떤 분들은 많이 배우지도 못하고 그런데 매 순간 매순간 판단하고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들이 참 지혜로운 분들이 있죠. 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지혜가 있거든요. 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시편 110편 10절. 예, 오늘 여기까지 두 번 나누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 시편 110편 10절. 예, 저기 지금 다른 본문인데요. 한번 검색을, 네, 시편 111편. 예, 111편 10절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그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고요. 그죠? 그런 자에게는 어떤 특권이 주어진다고요? 훌륭한 지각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죠? 매 순간순간 판단하고 결정해야 되는데 지혜롭게 결정하고 또 그 결과도 좋은 결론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감사해서 찬양을 드린다는 거죠. 그죠? 아무쪼록 우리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참 쉽지는 않은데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다양한 케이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교훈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떤 부분에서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렇게 경험하고 내 삶이 그냥 된 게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인도하셨구나. 중요한 것은 올라간 높이가 아니고요. 정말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 하나님 배후에서 내 걸음 인도하시고 나는 그것을 느끼며 경험하며 살고 있구나. 이런 훌륭한 지각을 가진 믿음의 사람 되기 원합니다. 우리 내일은 또 다른 케이스로 조금 구체적으로 발견하는 그런 지혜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